정부가 세운 의과대학 정원 확대 방침 가운데 의대 신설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전남 지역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. 현재 순천대학교와 목포대 두 국립대가 의대 유치 의사를 밝힌 상황에서 통합의대 논의가 이루어질지도 관심입니다. 보도에 유민호 기자입니다.
정부는 현재 전국 의과대학을 대상으로 정원이 얼마나 더 필요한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기존 정원을 조정하겠다는 게 원칙이지만 의료 서비스가 취약한 지역에 의대를 새로 만들 수 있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.
의사 인력 확충의 시급성을 감안하여 현 의과대학 정원 확대를 우선 검토하되 지역의대 신설에 대해서도 지속 검토해 나가겠습니다.
검토 차원이지만 의대 신설의 불씨가 살았다는 점에서 의대가 한 곳도 없는 전남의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. 전남에서는 순천대학교와 목포대가 일찌감치 의대 유치 희망을 밝힌 상황입니다. 다만 신설 여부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전라남도는 두 대학이 경쟁하기보다 통합 신청 등 협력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입장입니다. 이번 주 양 대학 총장의 만남이 있을 예정인데 의대 통합 신청에 관한 논의가 이뤄질 것이란 관측도 나왔지만 대학 측에서는 아직 시기상조란 반응입니다. 한 대학 관계자는 이번 만남은 글로컬 대학 선정 발표 후 후속 방안 등을 이야기하는 자리라며 의대 관련 의제는 특별히 마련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의대 통합 신청이 향후 두 대학의 전체 통합을 전제한 것인지 각자 캠퍼스를 따로 운영하는지 방식도 확실하지 않아 신중한 내부 논의와 연구가 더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. 한편 전라남도와 도의회 등은 지역민 염원을 한데 모을 수 있는 범도민 추진위원회 발족을 앞두고 있습니다.
반드시 전남의 의과대학이 유치돼서 우리 전라남 도민들의 생명권과 건강권을 지킬 수 있도록 또 그 부분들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.
다음 주에는 지역 4개 정당이 모여 의대 유치를 위해 함께 뜻을 모으겠다는 협약식도 개최할 예정입니다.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.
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.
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.